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문재인 정부의 여가부 장관이 폭로를 했습니다. 강선우가 하라면 하라는 것이지 무슨 말이 많냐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. 참 끝이 없습니다. 끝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강선우가 이 갑질을 보좌관들한테 했는데 보건 이 여성가족부에 가면은 여성가족부 전원에게 또 갑질을 하지 않겠습니까? 이런 자를 지금 감싸고 있는 서영교, 그리고 정청래, 그리고 장경태, 김병기 이런 자들, 윤석열 김건희하고 싸울 때는 아주 정의의 사도처럼 싸우더니 이제 이 강선우를 완전히 내 편이다, 응? 이 친이다, 친이계, 친이재명계다, 뭐 국회의원이다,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감싸고 있는 것이 아니냐. 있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재명 정부의 지지율이 하락하고 있습니다. 강선우 계속 감싸보세요. 윤석열이가 김건희 감싸듯 계속 이재명이 강선우 감싼다. 그러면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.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